여러분이 일하는 요양원의 한 달 총수입이 얼마가 될 것 같아요? 이 점 이 명당 요양보호사 한 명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그래. 입소 어르신이 보통 이백삼십 몇만 원이야. 이백삼십 몇만 원이면 이백삼십만 원 잡자고요. 이 점 이 명. 그러면 요양보호사 한 명이 그 국가로부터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은 요양원에 오백만 원 정도가 되겠구나. 오백만 원 중에 요양보호사님의 월급을 빼고 나머지가 운영과 그 창업주의 이득으로 분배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 쉽죠? 칼마르크스가 그 어, 근로자의 이득을 뗀 만큼 운영진이 돈을 벌게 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계산되셨나요? 여러분 요양원의 수익구조가 머리 좋으신 분들은 다 아셨을 거예요.